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다음 주는 슈퍼 상장 위크가 찾아옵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사 종 세트가 전부 증시에 입성하게 될 텐데요. 기대에 부응하는 결말을 맞이할 수 있을지 이뮨온시아부터 상장의 체크포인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는 피디엘원을 타깃으로 하는 면역항암제 개발 회사입니다. 유한양행의 자회사였고요. 이 시장의 후발주자로 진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 틈새 시장을 노리고 희귀 암종을 공략했습니다. 이 분야에서 유일하게 세계적으로 승인을 받은 게 수게말리맙이었는데 이뮨온시아의 후보물질이 더 높은 생존율과 반응률을 보여서 임상 결과를 기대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오는 유월 미국 임상종양학회 에이에스씨오에서는 씨디 사십칠을 타깃으로 하는 또 다른 면역관문 억제제에 대한 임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자, 실적은 적자 지속이고요. A와 비비비 등급을 받고 기술 특례를 추진했어요. 공모가는 상단인 삼천육백 원이었고 한국투자증권에서 배정을 받았습니다. 자, 최종 배정 내역부터 확인을 해보면 우리 사주에는 배정된 물량이 없었고요. 기관 투자자 미납이 없습니다. 그리고 최종 의무 보유 확약이 기대 이상으로 잘 잡혔습니다. 수요 예측 때에는 팔 점 이이 퍼센트 정도였는데 배정 후에 무려 사십 점 삼사 퍼센트까지 증가했어요. 거의 뭐 다섯 배 늘어난 수준이고요. 한투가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에 이어서 이뮨온시아까지 확약 배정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적용을 해서 최종 유통 물량을 계산을 해보면 천팔백육십구만 오천삼십 주가 되고요. 상장 주식 총수의 이십오 점 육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준입니다. 공모가 기준 금액으로는 약 육백칠십삼억 원 규모, 최근 종목들에 비해서는 조금 무겁습니다. 로킷이 오백칠십구억 원 정도가 됐었으니까요. 자, 상장일에 매각 가능한 주체별로 비중을 따져보면 국내 기관 물량이 확약으로 많이 묶이게 되면서 기존 주주의 비중이 아주 삐죽하게 높아졌습니다. 육십오 점 구공 퍼센트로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 국내 기관 십사 점 삼육 퍼센트, 일반 청약자 십이 점 이이 퍼센트, 외국 기관 칠 점 오일 퍼센트 정도예요. 자, 상장일에 유통 가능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기존 주주는 벤처금융과 한양증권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벤처금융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유상증자 발행 내역을 통해서 기관들의 투자 단가를 한번 유추해봅시다. 우선은 이천십구 년에 실시했던 유상증자 때 파라투스 인베스트먼트가 이천이백칠십 원에 들어왔어요.
근데 이십일 년에 메리츠증권이 파라투스 인베스트먼트가 보유했던 구주 일부와 이뮨온시아가 또 추가적으로 발행한 전환우선주를 섞어서 취득하면서 유입이 됐거든요. 그리고 이십삼 년에 메리츠증권이 계열사까지 또 동원을 하면서 지분율을 이십 퍼센트 이상까지 대폭 끌어올렸었는데 이때도 파라투스 인베스트먼트가 보유한 구주를 사들이면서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백칠십 원에 들어온 파라투스 인베스트먼트의 물량은요, 이십일 년과 이십삼 년에 메리츠증권이 아마도 오천삼백 원대 언저리에서 좀 사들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러면 기존 주주의 물량 대부분의 단가는 공모가 삼천육백 원보다는 비쌀 수 있겠습니다. 요게 또 상승을 기대하게 하는 주요 포인트가 되는 거죠. 네, 조건만 다시 정리를 해보면 최종적으로 확약은 사십 점 삼사 퍼센트로 높은 수준이고요. 유통가능 물량은 이십오 점 육일 퍼센트로 적당하고 기존 주주의 비중이 높은데 그래도 기존 주주의 투자 단가는 대부분 공모가 위로 추정이 됩니다. 유통가능 금액은 약 육백칠십삼억 원, 시가총액은 약 이천육백이십팔억 원. 우선은 기존 주주들의 단가가 높아서 공모가에 던질 기존 주주가 좀 없다면 유통가능 금액은 실질적으로 훨씬 가벼울 수는 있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지금 오월에 상장한 종목들의 성과가 너무 좋아서 또 기대가 더 높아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특징을 보시면 우선 로킷헬스케어와 오가노이드 그리고 원일티앤아이 모두 시초가와 고가의 갭이 꽤 크게 벌어졌습니다. 즉 단타로 진입하신 분들 수익 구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패턴이었고요. 어, 두 번째, 상장일 이후까지도 관심을 끌고 가야 되는 추세입니다. 지금 뭐 로킷헬스케어, 오가노이드사이언스, 나우로보틱스를 보시면 상장일 고가 기준의 수익률보다 상장일 이후 최고가 기준의 수익률이 한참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상장일 이후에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줬다는 뜻인 거죠. 특히나 나우로보틱스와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완전 상승 탄력을 받았습니다. 특히나 제약 바이오 섹터인 로킷과 오가노이드가 좋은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뮨온시아로 그 기대감이 충분히 이동해 올 수 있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두 종목 모두 최고가 기준의 수익률이 더블 언저리다 정도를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만 이뮨온시아는 세 종목 중에서는 덩치가 가장 크긴 합니다. 시가총액이 이천육백이십팔억 원이잖아요. 이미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의 두 배 수준에서 출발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요거 감안해서 기대 수익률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그리고 수요 예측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면역항암제 관련 아이피오 종목들을 참고해서 봤을 때 사업 내용 자체는 이 중에서 와이바이오로직스와 가장 유사하거든요. 피디엘원을 타깃으로 하는 면역 관문 억제제 회사이면서 틈새 시장 노리고 희귀암종을 공략하는 것도 되게 비슷해요. 기술 이전 성과가 있었던 것도 그렇고요.
근데 와이바이오로직스가 이십사 년 매출액 오십팔억 원에 시가총액은 십육 일 기준으로 천백육십육억 원 기록했습니다. 이뮨온시아는 이십사 년 매출액 육 점 오억 원밖에 안 되는데 공모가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이천육백이십팔억 원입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이 조금 높은 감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막 더블 이상을 가버리면 시가총액에서 부담이 좀 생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충분히 듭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확약이 높고 기존 주주의 단가가 높다는 거, 그리고 가격이 좀 싸다는 거 확실한 장점입니다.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와 로킷헬스케어의 성과가 기대 훨씬 이상을 해줬으면서 또 상장일 이후 수급까지도 굉장히 좋은 상태고, 이뮨온시아는 주당 가격이 삼천육백 원으로 싸다는 점에서 기대를 높이기는 하지만 시가총액으로 보면 다소 무겁다는 건 인지해야 합니다. 자, 시총을 고려해서 목표 수익률은 음, 팔십에서 백 퍼센트 사이 정도 보고 있는데요. 상장일에 오십 퍼센트대 정도로 약하다 싶으면 이후까지 보는 것도 전략이 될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 주주의 단가인 오천삼백 원을 고려했을 때, 고려해서 생각했을 때. 근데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랑 로킷헬스케어는 상장 이후 그 뒤로 상장하는 종목이 당분간 또 한동안 없었어서 더 주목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이뮨온시아는 그 뒤에 바이오비주, 달바, 인투스에 계속해서 잡혀있으니까 이런 것도 감안하기는 해야겠고요. 유월 에스에스씨, 에이에스씨오에서 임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 일정 맞춰서 반응이 조금 뒤늦게 찾아올 수도 있겠습니다. 어, 비례 손익분기는 약 십육 퍼센트, 사천백칠십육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뮨온시아가 스타트를 잘 끊어줘서 다음 주에는 완전히 파티파티 분위기였으면 좋겠는데 점점 커지는 기대감 때문에 만약에 시초가 매수세가 너무 강해지면 시초가가 고점이 되고 흘러내리는 패턴으로 바뀔 수도 있으니까 매수하시는 분도 매도하시는 분들도 모두 시초가 레벨을 고려해서 늘 전략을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경건한 마음으로 다음 주 월요일에 뵐게요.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